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달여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속보를 전해드리면서 오세아니아 위클리는 쉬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곧 규제가 크게 완화될 것으로 보여서 오세아니아 위클리 다시 시작합니다. 먼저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는 12월 2일 밤 11시 59분을 기해서 뉴질랜드 전국이 새로운 신호등 체계로 바뀌어집니다. 오클랜드 미용실은 이번 주 목요일 25일부터 문을 여는데 반드시 예약한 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백신 확인서 시스템이 잘 작동하는지를 시험해보기 위해서입니다. 22일 신규 감염자는 205명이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1명이 숨졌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뉴질랜드인의 3분의 2는 신호등 시스템에 대해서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 전국의 12군데 지역보건국은 1차 백신 접종률이 90%를 넘어섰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12월 15일에 오클랜드의 지역 경계를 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클랜드 경계는 12월 14일 화요일 오후 11시 59분에 공식적으로 오픈합니다. 12월 15일부터 오클랜드 경계를 떠나서 외부로 여행하는 사람들은 2차 예방접종을 받았거나 출발 72시간 이내에 검사를 받고 음성이 확인돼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는 12월 15일부터 내년 1월 17일까지 적용됩니다. 경찰은 이러한 규정의 집행에 대한 재량권을 가지고 현장 점검을 수행합니다. 규칙을 어기는 사람들은 $1,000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경찰은 언제든지 여행자를 세워서 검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클랜드 공항에서 출발하는 여행자는 체크인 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에어 뉴질랜드는 12월 15일부터 뉴질랜드인이 비행하기 전에 백신 증명서 또는 테스트 요건을 만들게 됩니다. 남북섬을 연결하는 페리는 예방접종 증명서 또는 검사 결과 음성 판정 증명서를 출발 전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12월 3일 0시부터 전국이 새로운 신호등 체계로 바뀝니다. 신호등 시스템이 어떤 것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신호등 시스템은 녹색, 주황색, 붉은색으로 나누어집니다. 오클랜드의 경우 세 군데 지역보건국에서 2차 백신 접종률이 90%를 넘어서 12월 초부터 붉은색 신호체계로 바뀝니다.
먼저 붉은색 신호입니다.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접객업소나 소매업소는 백신 접종 확인서가 있으면 문을 열 수 있고 100명까지 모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는 1m입니다. 백신 접종 확인서가 없으면 결혼식이나 종교 행사도 10명까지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대학 수업 시에도 백신 접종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재택근무를 권장합니다. 다음 주황색 신호입니다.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때나 택시, 기차, 공공시설에 갈 때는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공공시설이나 소매업소에서는 사회적 거리 1m를 지켜야 됩니다. 학교나 다른 교육기관은 문을 열지만 공공보건 기준을 지켜야 합니다. 백신 접종 확인서가 없으면 미용실이나 체육관은 문을 열 수 없고 행사 등은 할 수 없습니다. 접객업소는 직접 접촉은 할 수 없고 모임은 50명까지 가능합니다. 다음 녹색 신호입니다. 바나 카페, 미용실, 체육관 등은 문을 열 수 있고 결혼식, 장례식, 교회 예배, 음악회 등은 백신 접종 확인서가 있으면 아무런 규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백신 확인서가 없는 사람은 행사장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행선지를 확인할 수 있는 앱이나 스캔 기록을 남겨야 하고 마스크는 국내선 여객기를 탈 때는 써야 하고 실내에서는 쓰는 것을 권장합니다. 슈퍼마켓이나 약국에서는 백신 확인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신 접종 확인서를 사용하지 않는 필수 업종은 100명까지로 모임 인원을 제한하고 사회적 거리는 1m를 유지해야 됩니다. 뉴질랜드인 3명 중 1명은 뉴질랜드가 군주제와 관계를 포기하고 공화국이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하지만 거의 절반은 아직도 영국 왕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여왕은 거의 70년 동안 뉴질랜드 국가 원수였고 영국 왕실은 최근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뉴질랜드인들은 그 관계를 끊는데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뉴스 콜마 브룬튼 여론조사에서 영국 여왕이 죽거나 퇴위하면 뉴질랜드가 공화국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응답자의 3분의 1은 그렇다고 답했고 47%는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또 모르겠다거나 답하지 않겠다는 사람은 20%로 나타났습니다. 퀸스타운은 크리스마스와 새해 휴가 기간에 오클랜드로부터 많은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는 12월 오클랜드의 지역 경계가 열리면 최고의 관광지인 퀸스타운에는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퀸스타운 관광업계는 벌써부터 예약이 접수되고 있다면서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주 뉴질랜드 대사관은 웰링턴 한인회와 함께 지난 18일 오크스 호텔에서 2021 코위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10대에서 30대 한국인 청년 40여 명과 이상진 대사, 이장음 한인회장 등 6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상진 대사는 축사를 통해 한국이 세계 10대 경제대국, K-팝, 기생충, 오징어 게임 등으로 대표되는 문화 강국이라고 말하고 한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고 본인이 속한 공동체와 뉴질랜드에 기여하는 훌륭한 시민이 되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숍은 분야별 진로에 대해 상담하고 정보를 제공하는 한편 현업에 있는 멘토들로부터 생생한 조언을 들을 수 있어 참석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월드 사랑의 선물 나눔 운동은 2021 성탄 사랑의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우리의 이웃을 위한 모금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모금기간은 오는 12월 31일까지입니다. 월드 사랑의 선물 나눔 운동은 뉴질랜드 한인 가정과 다민족 가정 그리고 해외 다민족 가정을 위해 2만 달러를 모금해 500가정의 사랑의 선물을 전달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일만 목사 027-263-8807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는 12월 2일 밤 11시 59분을 기해서 뉴질랜드 전국은 새로운 신호등 시스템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보다 규제가 완화된다는 뜻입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제가 기적을 이뤄냈다고. 하지만 기적을 이룬 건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세계 속에 빛나고 있는 한류의 기적, 대한민국을 빛낼 한 표의 기적까지.
한 표의 기적이요?
세계 어디서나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기적, 바로 재외선거 신고 신청입니다. 한 표의 기적, 제20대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소셜 미디어 시대. 당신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나요? 비즈니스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삶도 비즈니스도 네트워크로 움직이는 세상. 우리에게는 194개국 750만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세계를 대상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한 글로벌 한인 경제협력 네트워크 K-TRI. 해외 방문하는 한인도, 해외에 거주하는 한인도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앱 K-TRI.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